먹을지 말지 고민 중. 이건 못 참지. 결국 샀어요. 신메뉴. 아몬드 크림치즈 먹을까 하다가 옥수수 크림치즈가 나와서 사봤습니다. 여기 맛있대. 우와. 아무도 없음? 음. 아, 잇몸이.
Hi hi.
어디 앉을래?
괜찮아?
바로 저기 계셨고 이렇게 한참 먼저
<laughs> 제가 먹겠습니다, 여러분.
이거
그런, 그런 놈과 교환할 수 없어요.
근데 그 사람 글에 댓글이 존나 많이 달려가지고
간절하지 않은 놈과.
많이 드세요.
맞아요.
뭔가 좀 원하는 선수 안 나왔어?
아 진짜 많이
별로라고 했던지?
이름이 막 가게 이름이 전남친 가게 이름이 그걸 들고 그래 줄 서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
사장님, 쫄대기 모듬 추가가 이 안에 있는 양인가요, 혹시? 아, 그, 그거 추가해주세요.
쉽지 않아?
키는 안 작잖아.
올리고 몸무게는 줄이고.
많이 줄여야 되는데?
여리면 그거 했잖아, 스위치온.
했어?
해줬어.
했어.
한 달?
우와, 대박 큰데 생각보다?
너 비켜줄.
지금 먹는 사람 우리 말고 있을까?
망고 맛있어.
저거 다 그에 비해서 접시가 너무 큰 거 아니야? 이렇게.
낭비, 낭비. 근데 망고가 좀 새콤, 새콤달콤하고.
음. 빵을 먹어보고 싶어. 빵이 생각보다 맛있다는데.
나 여기 나 여기 빨리 먹어보고 싶어.
확실히 빵이 밑, 여기만 있는 거야?
아니? 사이에도 있어.
이것도 망 이것도 먹는 망고인가? 이 벽에 있는 거?
응, 응.
어, 대박.
각자 막
망고가 안 달다. 있지?
음,
빵이 어딨어?
응.
말고? 빵? 빵 먹었어?
빵이 이제 이제 이거.
음,
안에 약간 망고 스프레드가 맛있다던데.
음.
어딨는데?
아닌 것 같은데?
우리 너 오기 전에 다 먹게 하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겠냐고.
됐냐고. 야, 이거 왜 들고 가냐고.
겠냐고. 또 가질 것 같아.
살 찍었어, 이거?
아니? 영상 찍었어. 사진 찍었어.
아, 맛있는데?
그래.
이거부터 먹을래.
너무 달아. 처방해줘.
초코 맛있는데? 안 먹어도 돼? 근데 티그레의 식감이 너무 압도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아, 진짜?
난 마들렌은 원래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쫀득해서 이렇게 파사삭.
근데 막 엄청 많이 먹은 건 아니지 않아?
그래. 그니까 이거, 야, 이거 겨우.
저는 친구들하고 헤어지고 선배네 집에 왔어요. 일단 일곱 시쯤에 여기서 나가서 선배랑 저녁 먹기로 해가지고 일단 이 집에 와서 쉬고 있는 중입니다. 너무 편하다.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켤게요. 저 저녁 먹을 가게까지 걸어서 삼십 분이어서 집에서 누워있다가 걸어갑니다. 날씨가 미쳤어요. 날씨 너무 좋아. 날씨 대박이야. 완전 선선. 우와. 하늘 완전 예쁘다. 아씨, 자꾸 날라가. 오.
안심이시고 염통이시고 연골이세요.
등장! <laughs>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아!
맛있게 드세요. 응.
음.
뒤로
우씨.
아,
아!
개맛있어?
돌았다.
졸았어? 아, 그 첫 입에 졸라 맛있다고.
소래포구 아줌마 같아.
나 이거 찍었어.
아씨. 아니,
보여줘.
아니 거의 이 안으로 어떻게든 들어, 꾸겨, 꾸겨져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잖아.
이거 올릴 거임, 스토리에. 불쌍해 막걸리.
자, 칭따오까지만 죽이고 진짜 작아져야겠다. 지금 졸라 커지고 있는 게 느껴지고 있어.
아, 진짜? 옛날 생각해봐.
아, 아, 그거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. 그럼 바로 또 백이십, 백삼십 간다고요.
아니.
떴다.
개 매워 보이는데?
중간 맛 아니에요?
맞아. 중간만 시켰는데 이렇게 매워.
냄새.
미쳤다.
면이 진짜 똥똥.
빨리 먹어봐. 맛있어. 해장.
오.
해장 제대로.
오. 사진 찍을 거예요?
어?
사진 찍으려고요?
안 찍었어.
아, 아.
어, 들어주게? 찍어줄게, 그러면.
음. 음. 아니, 조심히 먹어야 돼. 살 걸리면 죽음.
응. 계란이 이렇게 없어진 것 같아?
음.
비교해봐. 오천여. 아니, 계란 아직 안 익었는데? 내 탓?
와, 내 고급 스킬. 나오고 싶다 했잖아요.
어, 아, 안 돼. <laughs> 주세요.
손이 너무 야물딱지.
맛있어. 아, 빨리 먹어.
그거다.
요즘에 그런 운동하는 사람들만 기억은 그래도 막걸리 하나 더 먹어. 다 먹었잖아. 대답을, 대답을 안 한 게 아니었어.